먹어볼까?
나는
응, 괜찮은데? 야, 된장 맛이 진하다.
그냥 성게미역국 먹었어.
그치? 된장? 된장 맛 안 나?
안 나는데. 나는 청고추장 그런 맛 나는데. 된장 맛 나?
응. 음,
전복물에는 된다. 전복 성게물에는 된다.
된장 맛 나.
한치물에 안 된다.
그치?
동그라미 돼 있는 거 있지?
응.
어떻게 보면.
이걸 밥이랑 먹어?
싸보자. 성게미역국?
그지?
전복 두 가지 하나
약간, 약간 그런 맛 난다.
전복 성게미역국.
전복 성게미역국 그냥 성게미역국.
네.
그러니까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하는 거야.
까만색이 아주 튀네요. <laughs> 여기가 새별 오름. 네, 어, 이쁘다, 여기. 많이 춥긴 했는데.
야, 여기 근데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.
여기?
여기, 여기 배경으로. 완전 초록초록해. 이거 봐봐. 아까 걸어오는데 여기가 완전 포토존이었어. 표정 왜 그래? <laughs> 포, 포토존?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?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네.
네.
네, 네. 갑시다.
찍어줘?
됐어요. 됐네요, 됐어요.
해야 되겠다.
야, 완전 이뻐, 이것 봐.
그러게 완전 초록초록해.
너의 얼굴을 <laughs> 보여줄게.
끝! 가자. 밥을 먹으러 갑니다요. 여기 보여.
좋아.
치킨에 맥주, 치킨에 맥주,
맥주. 이거 무슨 노래야? 치킨에 맥주.
치킨에 맥주,
그런 노래가 있어?
치킨에 맥주, 치킨에 맥주. 곰 한 마리가 날뛰고 있죠?
뭐라고?
곰 한 마리가 날뛰고 있죠?
고마 한 마리?
식당으로.
머리 산발했죠. 초반에는 괜찮은데. 짠, 파도, 바다. 여기가 세화요.
세화요?
이쁘죠? <laughs>
세화요.